예, 최욱진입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인사행정을 이어서 들어갈 텐데요. 오늘 교재로 백구십이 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렵지 않으니까 어, 짜잘한 개념 정리한다 생각을 하세요. 중요한 부분은 제가 그때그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보수체계를 지금 계급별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연봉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호봉제라는 게 있어요. 호봉제라는 것은 내가 근무 연한에 따라 지급하는 급여체계라고 한다면, 연봉제라는 것은 자네 연봉 얼마야? 연봉 계약 해볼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건데, 쉽게 말하면은 그 사람의 실적, 성과 등을 책정하겠다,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수체계를 간단하게 보면은 큰 틀에서요, 연봉제가 있고 호봉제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아래 호봉제에 비해서 연봉제를 받는 분들, 적용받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높은 분들이다. 그래서 실적이나 성과 등을 아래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많이 본다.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편안할 겁니다. 그럼 연봉제는 오 급 이상 공무원에 대해서 적용을 하고요. 어, 일반적으로 그래요. 호봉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육 급 이하에 대해서 어, 적용하는 급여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연봉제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어, 고정급적인 연봉제로부터 성과급적인 연봉제까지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요거 구분해서 정리를 해두시는데, 고정급적 연봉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무직에 대해서만 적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연봉이라고 하면은 기본 연봉이 있고 성과 연봉이 있어요. 그러면 기본 연봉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업무의 난이도, 그리고 그 사람의 누적된 경력 등을 포함해서 정하는 연봉이 되겠고, 성과 연봉이라는 것은 성과 계약을 맺어서 그걸 달성했는지 여부를 바탕으로 적용시키는 급여 체계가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연봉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차이를 볼게요. 정무직에게 적용이 되는 고정급적인 연봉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연봉만 되어 있죠. 성과 연봉이라는 건 따로 없습니다. 그 점을 하나 주의하시고요. 고공단이라든가 오 급 이상 공무원에 대해서는 성과 연봉이 붙어 있다는 거 차이점이 있고요. 직무성과급적 연봉제는 고공단에 대해서 적용한다. 반드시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외 오 급 이상 공무원에 대해서는 성과급적인 연봉제를 적용한다. 어, 선생님, 그러면은 이게 지금 직무성과급적 연봉제랑 성과급적 연봉제랑 구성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는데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이렇게 저한테 묻는다면 간단한데요. 이 성과 연봉의 비중이 성과급적인 연봉제에 비해서 직무성과급적인 연봉제가 더 크다. 이 정도의 차이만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 밑에 당구장 표시해두고 설명을 해둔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연봉제라는 것은 종류가 세 가지가 있고 적용되는 대상이 누군가에 따라서 아, 각각 달리 어, 활용이 되고 있다는 거, 그거 하나 보셨으면 돼요. 그럼 이제 밑에는 공무원 보수 규정이라는 건데 제가 그 표를 간단하게 설명해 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봉이라는 것은 기본 연봉과 일반적으로 성과 연봉을 다 합산한 금액을 연봉이라고 하고요. 그거를 십이 개월로 이제 분할해서 지급을 해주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목에서 보시면 기본 연봉이라는 것은 개인의 경력, 음, 그리고 누적된 성과다, 과거를 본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곤란성과 책임의 정도라고 했는데 이거 뭐 어렵게 공부하지 마시고요. 얘는 난이도를 뜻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성과연봉이라는 것은 성과계약을 맺고 그걸 달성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지급하는 금액이 되겠다. 뭐 그 정도 얘기가 되겠습니다. 삼십구 조 같은 경우에는 고정급적 연봉제 적용 대상을 제외한 성과연봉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년도 업무 실적 평가 결과에 따라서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육십삼 조가 이제 고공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고공단에 대해서는 직무 성과급적인 연봉제를 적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과급적 연봉제 적용한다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자, 다만 여기 뒤에 단서조항도 시험에 두어 번 정도 나왔던 적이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모든 고위공무원단에 대해서 직무성과급적 연봉제를 적용한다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대통령 경호처에서 근무하는 고공단에 대해서는 어, 호봉제를 적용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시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제가 간단한 맥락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대통령 경호처는 말 그대로 대통령 경호 업무를 수행하는 거죠. 근데 대통령 경호 업무를 가지고 성과계약을 맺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다는 거다. 그 업무 자체가 성과계약 맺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일상적인 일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호봉제를 적용하게 된다. 자, 그 다음 이 항 보면 직무성과급적인 연봉제를 적용하는 고공단의 기본 연봉은 이랬어요. 음.